지금 전 세계가 한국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아니, 주목한다기보다는 사실상 무릎 꿇고 있죠. 도대체 무슨 일이냐고요? 바로 조선업 얘기입니다. 지금부터 한국이 어떻게 이 거친 바다를 지배하는 조선 강국이 되었는지 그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대한민국 화이팅! 한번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우리는 그저 배를 만들지 않습니다. 우리는 세계의 규칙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배 만드는 거 쉬워 보이세요? 천만에요. 특히 영하 163도에서도 견디는 배를 만드는 건 전 세계에서 딱 한 나라만 할 수 있거든요. 바로 우리나라죠. 차가운 바다와 뜨거운 용접 불꽃이 만나는 곳. 거대한 철판이 움직이고 인류의 무역과 문명을 싣는 초대형 선박이 탄생하는 현장. 이곳은 바로 대한민국의 조선소입니다. 20세기 후반 작은 어촌 마을에서 시작된 우리의 조선 산업은 불과 반세기 만에 세계를 제패하며 한강의 기적을 바다 위에 펼쳐 보였습니다. 요즘 중국이 조선업 1위 아니냐고 묻는 분들 계신데요. 글쎄요, 숫자로만 따지면 그럴 수도 있겠죠. 하지만 진짜 실력은 전혀 다른 얘기입니다. 중국은 싸구려 배나 대량으로 찍어내는 거고요. 한국은 세계 최고 난이도 배만 골라서 만들거든요. 그게 뭐냐고요? LNG 운반선입니다. 영하 163도, 한국만이 가능한 기술입니다. LNG 운반선이 뭔지 아십니까? 액화천연가스를 운반하는 배인데요. 천연가스를 영하 163도까지 냉각시켜서 액체로 만들어야 운반할 수 있어요. 부피가 600분의 1로 줄어들거든요. 문제는 이 영하 163도라는 온도입니다. 이 정도 극저온 상태를 유지하면서 거대한 배가 바다를 건너야 하는데요. 탱크가 조금만 잘못 설계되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폭발합니다. 한 방에 다 날아가는 거죠. 그래서 전 세계에서 이 배를 제대로 만들 수 있는 나라가 단 하나뿐이에요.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특히 극저온 액화가스 운반선 시장에서는 우리의 독보적인 기술력이 빛을 발합니다. LNG 운반선은 바다 위의 첨단 냉장고라 불립니다. 선박 내부 온도를 완벽하게 유지하면서 화물의 손실을 최소화하는 고도의 단열 및 화물창 기술은 오직 대한민국만이 독자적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선주들이 가장 까다로운 요구사항을 들고 한국의 조선소를 찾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2025년 통계 보면 어이가 없을 정도예요. 올해 전 세계에서 발주된 LNG 운반선 18척 있잖아요. 한국 조선소가 18척 다 쓸어갔습니다. 중국은 단 한 척도 못 따냈어요. 0척이에요, 0척. 아니, 중국이 세계 1위 조선 대국 아니었냐고요? 맞아요. 하지만 LNG 운반선만큼은 감히 엄두도 못 내는 거죠. 기술력이 완전히 다른 차원이거든요. 우리의 조선업은 단순한 제조를 넘어선 예술이자 치밀한 과학의 결정체입니다.
지구 반대편의 항구까지 안전하게 도착해야 하는 수만 톤급의 컨테이너선부터 영하 162도에서도 액화천연가스 LNG를 완벽하게 보존하며 운송하는 첨단 기술의 집약체 LNG 운반선까지 대한민국은 이 모든 것을 완벽하게 설계하고 건조할 수 있는 세계 유일의 국가입니다. 삼성, 현대, 한화가 세계 1, 2, 3위. 더 놀라운 건 뭐냐면요. 세계 조선소 순위를 보면 1위가 HD현대중공업, 2위가 삼성중공업, 3위가 한화오션입니다. 우리나라 회사가 세계 톱3를 완전히 독점하고 있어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요. 전 세계 어디를 가든 배 좀 제대로 만들려면 한국 조선소한테 와야 돼요. 선택지가 없습니다. 2024년 1분기 기준으로 한국 조선업 수주액이 136억 달러였어요. 우리 돈으로 약 18조 원이죠. 중국은 126억 달러였고요. 겨우 10억 달러 차이 아니냐고요? 천만에요. 핵심은 배 한 척당 단가예요. 한국이 만드는 LNG 운반선은 한 척에 3,600억 원입니다. 중국이 만드는 벌크선이나 탱커는 한 척에 많아야 몇백억 원이고요. 똑같이 배 10척 만들어도 한국은 3조 원 이상 벌고 중국은 몇천억 원 버는 거죠. 수익성 자체가 비교가 안 됩니다. 일본은 이미 항복했다. 그럼 일본은 어떻게 됐냐고요? 일본 조선업은 완전히 끝났어요. 2024년 2월에 127년 역사를 자랑하던 스미토모중공업이 조선 사업에서 완전 철수했습니다. 왜냐고요? 한국하고 중국 사이에 끼어서 도저히 못 버티겠다는 거죠. 일본의 조선업 점유율이 2024년 기준으로 5%밖에 안 돼요. 한때는 세계 1위였던 나라가 말이에요. 우리가 1위 할 때는 일본이 2위였어요. 그런데 지금은 일본이 사실상 포기하고 나가버렸고요. 그 자리를 중국이 차지한 건데 문제는 중국이 기술력에서는 한국을 절대 못 따라온다는 겁니다. LNG선 점유율 100% 독점. 2024년 1분기에 발주된 친환경 LNG 운반선 29척, 암모니아선 20척 있잖아요. 한국이 100% 다 수주했어요. 한 척도 안 빠지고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전 세계 어느 나라도 친환경 선박은 한국 빼고는 못 만든다는 겁니다. 기술 격차가 최소 5년 이상 벌어져 있거든요. 우리의 성공은 단순히 큰 배를 빨리 만드는 능력에만 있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의 조선업은 미래를 예측하고 변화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탄소 중립이라는 거대한 목표를 향해 나아갈 때 한국의 조선소들은 이미 친환경 선박 기술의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중국이 아무리 값을 싸게 불러도 소용없어요. 선주들이 중국산 배는 안 믿는 거죠. LNG 운반선은 한 번 사고 나면 회사가 망합니다. 그러니까 비싸더라도 한국산을 찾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실제로 2023년부터 2025년 3월까지 한국 조선소가 수주한 LNG 운반선이 713억 달러어치예요.
우리 돈으로 약 105조 원입니다. 이게 단 2년 만에 들어온 돈이에요. 한국 조선소는 34년치 일감이 쌓여있다. 지금 한국 조선 3사 상황이 어떤 줄 아세요? 일감이 너무 많이 쌓여서 선별적으로 받고 있습니다. 배 만드는 공간인 도크가 가득 찼거든요. 삼성중공업, HD현대, 한화오션 모두 최소 3년에서 4년치 일감을 확보한 상태예요. 그러니까 지금 주문하면 3년 후에나 받을 수 있다는 얘기죠. 예전에는 배 주문하고 12년이면 받을 수 있었어요. 지금은 기본이 3년입니다. 그만큼 전 세계에서 주문이 밀려들고 있다는 거죠. 중국 조선소는 어떻게 하냐고요? 중국은 예전에 문 닫았던 조선소까지 다시 열어가면서 막배를 찍어내고 있어요. 그런데 만드는 건 전부 싸구려 벌크선, 탱커 이런 거예요. 한국은 고급배만 골라서 만들고요. 수익성이 완전히 다릅니다. 중국의 저가 공세, 하지만 의미 없다. 중국이 2024년 수주 점유율 71%를 찍었어요. 한국은 17%고요. 겉으로 보면 중국이 압도적으로 이긴 것 같죠? 천만에요. 중국은 정부 보조금 퍼부어가면서 국영 조선소 통해서 가격 덤핑하는 겁니다. 한 척당 적자 보면서 물량 늘리는 거죠. 한국은 어떻게 하냐고요? 굳이 그런 저가 경쟁 안 합니다. 우리는 돈 되는 배만 골라서 만들어요. LNG 운반선, 초대형 컨테이너선, 친환경 선박 이런 거요. 실제로 한국 조선소의 선박 평균 단가가 중국보다 1.3배 높습니다. 영업이익률도 두 자릿수를 유지하고 있고요. 중국은 배 100척 만들어서 벌 돈을 한국은 배 30척 만들어서 법니다. 이게 기술력의 차이예요. 카타르 100척 프로젝트, 한국이 독식. 2020년에 카타르가 역대급 프로젝트 하나를 발표했어요. LNG 운반선 100척을 발주한다는 거였죠. 금액으로 따지면 약 200조 원 규모였습니다. 전 세계 조선소가 다 뛰어들었어요. 중국, 일본은 물론이고 유럽 조선소까지 총출동했죠. 결과가 어떻게 됐는 줄 아세요? 한국 조선 3사가 거의 다 쓸어갔습니다. 삼성중공업, HD현대, 한화오션이 나눠 먹었어요. 카타르가 왜 한국을 선택했냐고요? 간단해요. 믿을 수 있는 나라는 한국밖에 없거든요. LNG 운반선은 30년, 40년 써야 하는 배예요. 그러니까 기술력이 검증된 곳에 맡길 수밖에 없는 거죠. 미국이 탐내는 한국 조선 기술. 더 놀라운 소식이 있어요. 미국이 한국 조선소 인수하겠다고 계속 유혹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정부 때부터 시작해서 트럼프 2기 정부까지 계속 제안이 들어오고 있어요. 왜 그러냐고요? 미국 조선업이 완전히 망했거든요. 미국에는 제대로 된 조선소가 거의 없어요. 군함 만드는 조선소만 간신히 남아있고요. 미국 정부가 자국 조선업 살리려고 한국, 일본 조선소한테 와서 제발 미국 땅에 조선소 지어달라고 애원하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한화필리 조선소가 미국에서 대형 LNG 운반선 2척 건조 계약 따냈어요. 미국 본토 조선소에서 LNG 운반선 만드는 건 50년 만에 처음이라고 하더라고요. 미국조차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죠. 배는 한국이 최고다 라고요. 2026년부터 탄소 규제 강화, 한국의 기회입니다. 2026년부터 국제해사기구 탄소 규제가 대폭 강화됩니다. 배에서 나오는 탄소 배출량을 줄이라는 거죠. 그럼 전 세계 선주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노후 선박 다 폐기하고 친환경 선박으로 갈아타야 됩니다. 친환경 선박 만들 수 있는 나라가 어딘지 아시죠? 한국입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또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메탄올 추진선, 암모니아 추진선, 전기 추진선 이런 거 만들 수 있는 나라는 사실상 한국뿐이에요. 중국이 이것저것 시도는 하고 있는데요. 아직 기술력이 한참 모자랍니다. 앞으로 최소 5년은 한국을 못 따라올 거예요. 그러니까 2026년 이후로는 친환경 선박 발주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텐데요. 그 주문이 전부 한국으로 몰릴 겁니다. 한국 조선업이 한국 수출을 먹여 살립니다. 조선업이 한국 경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나 되는 줄 아세요? 수출의 4%를 차지합니다. 고용 인원은 12만 명이고요. 2024년 7월 이후로 8개월 연속 플러스 성장을 기록하면서 한국 수출 회복을 이끌고 있어요. 반도체, 자동차가 힘들 때 조선업이 버텨준 겁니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요. 조선업은 고용 유발 효과가 엄청나게 큽니다. 배 한 척 만들려면 철강, 기계, 전자, 화학 산업이 다 엮여 있거든요. 조선소 하나가 잘 되면 협력업체 수백 개가 같이 잘 됩니다. 지역 경제 전체가 살아나는 거죠. 1980년대 골리앗 크레인부터 시작된 전설. 한국 조선업 얘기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하나 있어요. 1987년 현대중공업이 스웨덴 조선소 폐업할 때 골리앗 크레인이라는 거대한 기중기를 단돈 1달러에 사들였습니다. 그때 전 세계가 비웃었어요. 한국이 뭘 안다고 조선업을 하냐고요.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됐습니까? HD현대, 삼성중공업, 한화오션이 세계 1, 2, 3위를 독점하고 있잖아요. 그 골리앗 크레인은 지금도 울산 조선소 상징으로 우뚝 서 있고요. 한국 사람들의 끈질김과 창의력이 만들어낸 기적입니다.
2008년 위기를 극복한 저력. 사실 한국 조선업도 위기가 있었어요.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터지고 나서 완전히 쪼그라들었거든요. 중국이 저가 공세 펼치면서 한국 조선소들이 줄줄이 위기에 빠졌죠. 대우조선해양 같은 데는 공적자금까지 들어갔어요. 그때 많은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한국 조선업 이제 끝났다고요. 중국한테 다 밀릴 거라고요. 하지만 한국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대신 전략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싸구려 배 경쟁은 중국한테 넘겨주고 한국은 고부가가치 선박에만 집중하기로 한 거죠. LNG 운반선, LPG 운반선, 암모니아 운반선, 메탄올 추진선 이런 거요. 기술 초격차를 만들어내는데 모든 걸 걸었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됐어요? 완벽한 역전승이죠. 극저온 화물창 기술, 한국만의 독점 기술력은 세계 1위입니다. LNG 운반선에서 가장 핵심적인 기술이 뭔지 아세요? 바로 극저온 화물창 설계 기술입니다. 영하 163도를 견디는 탱크를 만드는 건데요. 이게 정말 어려운 게 뭐냐면 배가 바다를 건너면서 계속 흔들리잖아요. LNG가 탱크 안에서 철썩철썩 출렁거리는 걸 sloshing이라고 하는데요. 이 sloshing 때문에 탱크벽에 어마어마한 충격이 가해집니다. 그럼 탱크가 박살나겠죠? 그걸 방지하려면 특수한 membrane 소재를 써야 하고 탱크 구조 자체를 정밀하게 설계해야 해요. 이 기술을 가진 나라가 전 세계에서 한국밖에 없습니다. 프랑스 GTT라는 회사가 특허를 가지고 있긴 한데요. 실제로 그 기술 써서 배 만들 수 있는 건 한국 조선소뿐이에요. 중국이 수십 년 동안 따라잡으려고 했지만 아직도 못 따라왔어요. 앞으로도 당분간은 힘들 겁니다. 세계가 인정한 한국 조선업의 위상은 대단한 겁니다. 유럽 조선해운 분석기관들이 한국 조선업 보고서 내놓은 거 보면요. 한결같이 이렇게 평가합니다. 한국은 고부가가치 선박에서 독보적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다. 중국의 물량 공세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기술 우위는 계속 유지될 것이다. 2026년 이후 친환경 선박 시대가 오면 한국이 다시 세계 1위로 올라설 것이다. 이게 전 세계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실제로 베슬스밸류라는 영국 선박가치 평가기관이 발표한 자료 보면요. 한국이 LNG 운반선 점유율 52%로 압도적 1위라고 나와 있어요. 중국은 겨우 11%고요. 일본은 사실상 포기했고요. 앞으로 10년 한국 조선업의 황금기. 전문가들이 예측하는 게 뭐냐면요. 앞으로 10년이 한국 조선업의 황금기가 될 거라고 합니다. 첫째, 탄소 중립 때문에 친환경 선박 수요가 폭발할 거예요. 둘째, 미국 LNG 수출이 2028년까지 2배 이상 늘어날 예정이에요.
그럼 LNG 운반선이 더 필요하겠죠? 셋째, 노후 선박 교체 시기가 다가오고 있어요. 2000년대 초반에 만든 배들이 이제 슬슬 교체 시기라는 거죠. 이 세 가지가 겹치면서 향후 10년 동안 어마어마한 선박 발주가 나올 겁니다. 그 주문이 어디로 갈까요? 당연히 기술력 있는 한국으로 오겠죠. HD현대, 삼성중공업, 한화오션의 질주가 기대됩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여러분도 같이 외쳐주세요. 한국 조선 3사가 2024년 1분기에 모두 흑자를 냈습니다. 실적이 완전히 회복된 거죠. HD현대중공업은 세계 1위 조선소로서 LNG, 운반선, 초대형 컨테이너선을 주력으로 만들고 있고요. 삼성중공업은 고난이도 선박 기술에서 독보적이에요. 해양 플랜트, 드릴십 같은 것도 잘 만들고요. 한화오션은 방위산업까지 연계해서 군함 건조에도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세 회사가 서로 경쟁하면서 기술력을 끌어올리고 있어요. 그게 한국 조선업 전체의 경쟁력을 만드는 겁니다. 협력업체까지 세계 최고 수준. 조선소만 잘한다고 배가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부품 공급하는 협력업체들도 다 세계 최고 수준이어야 합니다. 한국은 철강, 엔진, 전자장비, 도장, 용접 기술까지 전부 최상위권이에요. 포스코 철강 쓰고 두산 엔진 쓰고 이런 식으로 국내 산업이 다 연결돼 있거든요. 중국은 부품 중에 상당수를 수입해야 돼요. 특히 핵심 부품은 한국이나 유럽에서 사와야 하고요. 그러니까 중국이 배를 싸게 만들 수는 있어도 품질에서는 한국을 못 따라오는 겁니다. 드디어 젊은 인재들의 귀환입니다. 2000년대 후반 조선업 불황 때는 젊은 사람들이 조선소 안 갔어요. 대학에서 조선해양공학과 지원자가 뚝 떨어졌고요. 그런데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조선 3사가 신입사원 뽑으면 경쟁률이 어마어마해요. 왜 그러냐고요? 조선업이 다시 대한민국 먹여 살리는 산업이 됐거든요. 젊은 사람들도 이제 알아요. 조선업이 미래 산업이라는 걸요. 실제로 조선소 연봉도 상당히 높아졌어요. 대기업 수준이거든요. 복지도 좋고요. 인재가 모이니까 기술력이 더 올라가고 기술력이 올라가니까 인재가 더 모이는 선순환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중국은 따라올 수 없다. 중국이 물량으로는 한국을 앞섰어요. 그건 인정합니다. 하지만 기술력에서는 아직도 한참 뒤처져 있어요. 특히 LNG 운반선 같은 고난이도 선박은 중국이 만들어도 선주들이 안 믿어요. 중국산 LNG선 타고 바다 건너가다가 사고 나면 회사 망하거든요. 그래서 비싸더라도 한국산을 찾는 겁니다. 신뢰가 쌓이는 데는 최소 수십 년이 걸려요. 한국은 1990년대부터 LNG 운반선 만들어 왔어요. 30년 넘게 쌓인 노하우가 있는 거죠. 중국이 아무리 따라잡으려고 해도 이 격차를 좁히기는 쉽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조선업의 미래는 어마어마할 겁니다.
한국 조선업의 미래는 밝습니다. 아니, 밝다는 표현도 부족해요. 찬란하다고 해야 맞죠. 전 세계가 친환경으로 가고 있고요. 친환경 선박 만들 수 있는 나라는 한국뿐이에요. 미국도 우리 기술 필요하고, 유럽도 우리 기술 필요하고, 중동도 우리한테 주문하고요. 일본은 포기했고, 중국은 못 따라오고, 결국 남은 건 대한민국입니다. 조선소의 크레인 아래에서 땀 흘리는 용접공의 숙련된 손길, 수많은 도면 위에서 밤을 지새우는 설계 엔지니어의 창의력, 그리고 이 모든 것을 하나의 거대한 프로젝트로 완성시키는 탁월한 관리 능력. 이것이 바로 K조선업의 진정한 힘입니다. 앞으로 10년, 20년 한국 조선업은 세계를 완전히 지배할 겁니다. 배 만들려면 무조건 한국 와야 하는 시대가 온 거죠. 이게 바로 대한민국의 저력입니다. 대한민국은 할 수 있습니다. 1987년 골리앗 크레인 1달러에 사던 나라가 이제는 전 세계 조선업을 쥐락펴락하는 나라가 됐어요. 자랑스럽지 않습니까? 우리나라가 이렇게 대단한 나라라는 게요. 오늘 한국 조선업 얘기 쭉 해봤는데요. 느낌이 어떠세요? 영하 163도 극저온 기술, 세계 1, 2, 3위 조선소 독점, LNG 운반선 100% 수주, 친환경 선박 독보적 기술력. 이 모든 게 대한민국이 이뤄낸 겁니다. 중국이 물량으로 밀어붙여도 소용없어요. 한국은 기술로 이기는 나라거든요. 우리는 단순히 배를 만들지 않습니다. 우리는 세계를 연결하는 가장 강력하고 안전한 플랫폼을 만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조선업은 현재 진행형이며 앞으로도 수백 년간 바다 위에서 인류의 미래를 이끌어 나갈 것입니다. 바다를 지배하는 기술, 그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조선업입니다. 우리의 위대한 역사는 바다에서 시작되었고 우리의 미래 역시 이 철선들 위에 펼쳐질 것입니다. 대한민국 조선업, 세계를 항해하며 역사를 만들어갑니다. 앞으로도 한국 조선업 지켜봐 주시고요. 우리 젊은이들이 조선소 많이 지원해서 이 기술 계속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세계의 경쟁자들이 한국을 따라잡으려 할 때 우리는 이미 새로운 기술로 한 걸음 더 앞서 나갑니다. 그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DNA입니다. 도전을 기회로 바꾸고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드는 집념. 우리의 위대한 역사는 바다에서 시작되었고 우리의 미래 역시 이 철선들 위에 펼쳐질 것입니다. 대한민국 조선업. 바다 위에서 대한민국의 위상을 영원히 항해하게 할 꺼지지 않는 엔진입니다. 대한민국 조선업 세계 최강입니다. 이건 그냥 팩트예요. 대한민국 화이팅! 감동사연 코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